안녕하세요. 요가쌤 이현지입니다. 먼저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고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저희 요가 수업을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자 제가 이렇게 화면상에 나타났습니다. 먼저 저는 요가 경력을 따지자고 하면 20대, 그러니까 제가 20대였을 때는 요가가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의 붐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때 당시 이 요가는 정말 나를 위해서 생긴 운동이고 나를 위해서 생긴 어떤 일이다, 잡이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요가를 선택을 해서 27부터 시작해서 거의 10년 이상을 선생님으로 활약을 해왔고, 그리고 그 후에는 제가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하고 아이들 케어하고 남편 케어하느라 잠시 요가를 중단했습니다. 물론 요가를 완전히 중단한 건 아니고 집에서도 하고 또 중간중간에 누군가를 또 가르치기도 했죠. 어찌 됐건 지금 시간이 흘러 흘러 제가 50대에 들어가는 초입에 있어요. 어떻게 보면 예비 신입생이죠. 50대 예비 신입생. 그런데 제가 50대가 되고 보니까, 아직 50대는 아니죠. 40대, 30대, 40대를 지나고 보니까 느낀 것은, 정말 내가 요가하기를 너무 잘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제 또래와 같이 저를 비교했을 때 신체, 그러니까 몸을 비교하는 거죠. 얼굴은 다들 요즘 예쁘잖아요. 몸을 비교했을 때 뭐라고 해야 될까? 제 신체 나이는 거의 10년 이상 젊지 않나 싶어요. 그게 바로 제가 10년을 꾸준히 요가를 해왔던 이유였던 것 같아요. 10살이라는 나이는 여러분에게 어떤 느낌일까요? 저는 이제 실질적으로 본인이 느끼셔야 돼요. 달리기, 예, 달리기를 한번 해볼까요? 제 친구와, 물론 달리기 선수들은 제가 따라갈 수 없지만 달리기를 했을 때 일단 첫 번째는 숨이 차고 달리지도 못하고, 그런데 저는 지금 쌩쌩하게 달리거든요. 요런 것들, 이게 바로 신체 나이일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한번 내가 집안일을 하고 운동을 했을 때 내가 버거운지 피곤한지 내가 힘든지, 이 정도는 괜찮아, 거뜬해, 이렇게 해서 자기를 한번 평가해 볼 필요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100세까지 산다 하면 지금 내 몸은 어떻게 관리를 하는 것이 최선일까? 한 번 정도 고민해 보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안 하신 분도 있으시겠죠. 그냥 되는 대로 있고 살지 뭐 인생 뭐 있어 이렇게 산다면 저도 할 얘기는 없지만, 저는 100세까지 살려면 적어도 몸은 건강하게 살아야지 살맛 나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도 꾸준히 요가를 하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잡고 여러분 앞에 나가선 것은, 여러분 흔히 요가원에서 요가를 할 수도 있고, 요즘 많이 하는 필라테스도 있죠. 그리고 헬스장에서 운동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다 있어요. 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여러분 시간이 없다는 거죠. 시간.
그래서 제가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으면서 효과 제대로 볼 수 있는 요가 동작을 선보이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잡았어요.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동작 위주로 갔기 때문에 큰 어려움 없이 따라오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차차 요가 수업을 하면서 제가 여러분의 고민을 모두 다 해결해 주지는 못하지만 가끔씩 뭐 이런 것 좀 해주세요. 아니 저 이런 이런 고민이 있는데 어떻게 하죠? 이럴 때 제가 어떤 저보다 어리다면 선배로서, 저보다 연장자라면 나이가 많으시다면 귀여운 후배로서 제가 어떤 도움이 줄 수 있는 것 충분히 노력해서 연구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요가를 따라 하시기 전에 정말 중요한 거 하나 있는데요. 첫 번째, 요가를 할 때 10분, 20분, 30분 정해서 그 시간만큼은 나를 위한 투자의 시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집안이 너무 어지러워요. 아, 저 지금 설거지하고 몸도 찌뿌둥해요. 다 괜찮아요. 집안이 어지러우면 옆쪽으로 조금 매트 하나 놓을 공간만 마련해 주시면 돼요. 네. 그런데 중요한 건 매트가 있어야겠죠. 이불 깔고는 할 수가 없어요. 너무 미끄러우니까. 그래서 중요한 거는 매트 하나 필요하고요. 시간 필요합니다. 어떤 시간? 나한테 필요한 시간 딱 20분만 투자하세요. 20분. 20분, 10분은 너무 적고 30분은 좀 길 수도 있고 1시간 한다면 너무 좋겠죠. 나를 위해서 20분도 투자 못한다. 그러면 이거 당장 끄세요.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한테 부탁하고 싶은 거는 only 그 시간만은 나를 위해서 투자한다는 20분 가지고만 저희 수업에 임해 주시면 됩니다. 자, 간단하게 제 요가 방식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제 요가를 보시고 저희 목소리를 그대로 따라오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를 보려고 한 번만 고개를 돌려서 한 번만 이렇게 눈여겨 보시면 돼요. 그리고 누웠을 때 저를 계속 보려고 고개를 들고 다시 내려가면 동작을 할 수가 없어요. 어떤 동작에 들어갔을 땐 저는 여러분하고 같이 할 겁니다. 어떤 동작에 들어갔을 때 누우세요 라고 했을 때 여러분은 누울 겁니다. 그럼 저도 누울 거예요. 그리고 눈을 감으세요 하면 여러분 눈을 감으시면 돼요. 저도 눈을 감습니다. 자, 눈을 감은 상태에서 제가 눈을 떠세요 할 때까지 눈을 뜨시면 안 돼요. 그냥 눈 편안하게 아 뜨라고 할 때까지 날 새도 괜찮아요. 제가 날 새자 하면 날 새시는 거예요. 그냥 눈을 감고 뭐뭐 뭐뭐 이렇게 할 거예요 라고 했을 때 여러분이 그대로만 따라와 주시면 돼요. 눈을 감은 상태. 처음부터 잘하는 분 한 분도 없어요. 그냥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거, 제가 아까 얘기했죠? 정말 내 동작이 맞나 싶을 때 곁눈질로 살짝만 한번 쳐다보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저희 멘트만 따라오시면 돼요. 막 일부러 막 저를 보려 어떤 한 동작 할 때는 반드시 제가 동작을 보이겠죠. 그거 한번 보고 그리고 나서 유지할 때는 제 목소리만 따라오시라는 겁니다. 요것만 지켜주시면 1시간이 됐든 2시간이 됐든 다 무난하게 따라오실 수 있어요.
네, 그대로 그냥 눈으로만 보지 마세요. 제 요가는 눈으로만 봐서는 절대로 효과를 받을 수 없어요. 뭐든지 그렇죠. 저는 실천법입니다. 하나하나 따라오다 보면 제가 제시하는 모든 것들이 그대로 이루어질 겁니다. 예를 들자면 저는 다이어트가 목적이에요. 그러면 따라하세요. 그냥 아무 말 없이 제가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단 20분 투자하세요, 30분 투자하세요. 딱 그 시간만 여러분들 위해서 투자하시면 여러분이 원하는 거 모든 거 다 이룰 수 있어요. 제가 요가하는 것을 여러분에게 큰 효과를 주기 위해서 저는 여러분하고 같이 할 겁니다. 그래서 같은 동작을 하기 때문에 한 동작에서 유지가 많이 들어갈 겁니다. 그럴 때 제가 계속해서 멘트를 날릴 거예요. 여러분에게 쉽게 따라올 수 있도록 멘트를 날릴 겁니다. 그 멘트만 귀로 듣고 처음 동작이 어떻게 생겼지 하고 눈 곁눈질로 한번 일어나서 이렇게 잠깐 본다든지 요거 정도만 필요해요. 그냥 누워서 누우세요, 눈 감으세요 하면 그 자세 유지하듯이 어떤 동작 여러분한테 말 없이 저 혼자 하는 동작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먼저 제시를 할 테니까 제시한 후에는 유지할 거예요. 유지하면서 제가 이렇고 저렇고 막 얘기를 할 겁니다. 그때는 유지하면서 들으시면 됩니다. 요거 하나만 잘 듣고 따라와 주시면 20분, 30분 다 무난하게 따라오실 수 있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